오늘은 사용자 경험을 편리하게 하여 다양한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벨라프로토콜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벨라프로토콜 코인은 간편하고 단순한 암호화 뱅킹 플랫폼을 위한 다양한 디파이 제품들을 제공합니다. 대표적으로 자동화된 파밍 툴, 대출 프로토콜, one click 계좌, 맞춤형 로보어드바이저 등이 있습니다. 자동 재조정 기능을 통해 다양한 디파이 플랫폼 간 파밍 전략을 제공하며 신규 사용자와 숙련된 사용자 모두에게 on-chain 벨라 프로토콜의 관리 서비스를 통해 제공합니다. 벨라 프로젝트는 일괄 거래로 거래를 집계하며 스마트 계약과 상호작용하는 것과 관련하여 거래 수수료를 최소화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코인의 전망을 살펴보자면 벨라프로토콜 코인은 일반적인 디파이 플랫폼과 형식은 비슷하나 초보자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든 플랫폼으로서 홈페이지만 가봐도 버튼이 몇 개 없어 이용이 용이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 십이월에 벨라 프로토콜은 공식 트위터를 통해 바이낸스가 지원하는 세계 최고의 암호화폐 온라인 연행사인 트라발라와 파트너십 체결을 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벨라프로토콜 보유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주요 가상자산과 함께 더욱 저렴하고 공정하며 포괄적인 여행 경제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벨라프로토콜 코인은 시가총액이 그리 큰 규모는 아니지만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가 열 개 남짓입니다. 그 열 개 거래소가 바이낸스, 한빗, 엠엑스씨, 유니스왑이고 국내는 빗썸, 코인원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아직 업비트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 않지만 업비트에 상장이 된다면 한 번 더 펌핑을 기대해 볼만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벨라프로토콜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재는 디파이 코인들이 힘을 잘 못쓰고 있는 상황인데 미래를 보고 투자하기에는 디파이류 코인만한 게 없으니 유심히 지켜봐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은 빗썸 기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 천오백일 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 후 세 달 동안 꾸준한 상승을 보여줘서 단숨에 최고가 칠천구백팔십오 원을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후에는 다시금 상장 가격 부근까지 내려와 유지하며 중간중간 여러 가격이 튀는 날도 있었지만 용수철처럼 다시 돌아와 지금은 천백팔십육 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낮은 가격에 위치하고 있고 디파이 분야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 이 코인도 모아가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여 추천드리는데요. 벨라프로토콜 코인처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의 정보를 수집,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저희 회원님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된 코인 포트폴리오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저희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